두 번째 영상입니다. 개별 면접 상황인데요. 자, 지난번까지 얘기했던 거는 그러니까 특히 이력서 자기소개서 포함해서요. 면접관이 한 명, 뭐 지원자가 한 명. 그러니까 결국 일 대일 대응이라는 건데, 이제 오늘부터 얘기는 뭐 면접관이 다수고 지원자가 한 명인 경우 있습니다. 이런 경우 의외로 많아요. 자, 뭐 사장님을 포함해서 임원들이 쭉 있고 나 혼자 지원을 하는 경우, 나 혼자 면접장에 있는 경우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또 하나, 이제 기업에서 뭐 흔히 말하는 중견기업, 대기업에서 많이 쓰는 것들이 면접관이 여러 명이고 지원자도 여러 명이 동시에 들어가는 경우입니다. 다만 그 질의응답은 개별적으로 하는 거죠. 뭐 일 번부터 오 번이 들어간다 그러면 자, 일 번 지원자에게 묻겠습니다. 이렇게 묻는 거. 그 다음에 뭐 이 번 지원자에게 묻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자, 이게 어떻게 보면 혼자 옆에 비교 대상이 없으면 훨씬 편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대답을 잘 못하고 어, 모르겠습니다. 또는 뭐 실수를 했는데 뭐 옆에 이렇게 비교 대상이 없으면 좀 덜 창피하잖아요. 자, 그래서 오히려 혼자 있을 때 더 신경 쓸 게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능한, 이게 참 안 되긴 하지만 옆 사람이 잘하든지 못하든지 될 수 있으면 신경을 안 쓰는 게 좋아요. 그런데 이제 의외의 기습적인, 기습적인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게 다 같이 들어가 있을 때요. 자, 혹시 삼 번 지원자는 이 번 지원자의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이제 기습적으로 묻는 것들이 있어요. 이렇게 의외의 질문을 받으면 거의 대부분 굉장히 당황해요. 제 말, 제 말은 옆에 있는 사람과 불필요하게 비교할 필요는 없는데 말은 잘 들어야 돼요. 뭐 특히 이제 자기 생각을 좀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질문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뭐 시사적인 질문 또는 찬성과 반대에 대한 질문을 면접장에서 물어볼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런 거죠. 제가 오 번 지원자예요. 자, 우리 오 번 지원자는 일 번 지원자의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이렇게 묻는 경우들이 있어요. 물론 나중에 이게 토론 면접에서 나타나긴 하는데 이렇게 만약에 갑자기 물어보면 굉장히 당황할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면접의 질문이 이제 블라인드 채용, 개인의 인적사항을 모르는 상태에서 한다 그러면 면접의 질문은 이미 만들어져 있어요. 그런데 면접의 질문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저번에 제가 자소서에서 이미 질문거리 많이 알려드렸잖아요. 거기에서 그렇게 많이 안 벗어나요. 아직까지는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자소서와 면접 질문을 대강 다 이렇게 저 모아가지고 거기 상황에 맞게 준비를 미리, 미리 해둘 수만 있으면 너무 좋습니다. 자, 스타 방식은 얘기했죠. 자, 상황, 임무, 역할, 행동, 결과의 방식으로 이야기하는 것. 그 다음에 이제 요 두 개요. 요 좀 생소하긴 한데 요런 두 가지의 방법도 또 있습니다. 자, point, reason, example point예요. 자, 이유. 자, 포인트. 자, 결론부터 먼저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이렇습니다.
자, 왜냐하면 그 이유는 이렇기 때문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고, 그 다음 마지막에 한 번 더 포인트, 중요한 것을 정리해 주는 거예요. 자, 저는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는 이렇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된다면, 자, 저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이게 바로 피알이피 방식입니다. 이유와 사례를 예, 적용하는 것들이고요. 그 다음에 키스. 자, keep it simple and short. 야, 일 분 말하기요. 자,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요점만 말해보세요. 자, 지금 이 사실에 대해서, 이 뭐 문제에 대해서 요점만 말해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또는 뭐 글쎄요. 여러분이 이제 수능 보셨을 거니까 이게 지문이 길잖아요. 자, 당신은 이 지문을 읽고 무엇이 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했을 때 간단하게 짧게 말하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키스하는, 키스라는 말하기 방법이라고 해요. 자, 이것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결국은 뭐예요? 전부 논리적인 말하기입니다. 자, 그리고 억지로 잘 보이거나 과장하려고 그러면 이게 꼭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준비된 것을 정확하게 표현하는데 초점을 두십시오. 자, 그리고 안정적인 목소리와 태도로 연습하면 상당히 보완할 수가 있고, 이제 발음, 표정, 어조, 목소리 같은 거 좀 이제 여기에 좀 그 굉장히 저 주눅 들어하는 분들이 의외로 있어요. 그런데 뭐 이게 이제 교정을 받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유튜브 같은 거 이렇게 잘 검색하다 보면은 그런 발음 교정이라든가 이런 거 말씀하시는 뭐 아나운서나 리포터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 그거를 좀 잘 참고해서 한번 집에서 아무도 없을 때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게 어느 정도는 극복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그, 그래서 저도 지금 강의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뭐 발음이라든가 억양, 어조 같은 거를 가끔은 이제 그런 그 영상들을 보면서 또는 저 같은 경우 실제로 만나서 이제 고민을 얘기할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니까 뭐 우리 뭐 뉴스 앵커처럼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걸 좀 실제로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별 면접에 대한 대답은 뭐 요 정도까지 얘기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